자, 지금 좀 되기는 하는데 찝찝하죠. 자, 저희가 이제 어, 요 테스트를 건너뛰는 게 정책상, 우리 정책상 좀 별로잖아요. 그죠? 물론 여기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문제 없으면은 말아가지고 이미지를 올리면 뭐 되기는 하겠지만, 그러면은 어쨌든 테스트를 항상 우리가 이 로컬에서 돌려줘야 되는 단점이 있잖아요. 그죠? 테스트를 안 돌릴 수는 없고. 자, 그래서 요 방식은 이제 별로 좋은 방식은 아닌 것 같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자, 저는 이렇게 할게요. 어, 자, 저희 실습 과정에서는 막 이제 구체적으로 지금 에스쓰리를 막 엄청 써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개념들과 구조를 파악하기 위한 용도로서 학습 자료로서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여기서 막히면 이제 실습 진행이 안 되니까 어, 테스트를 아예 없애긴 좀 그렇고요. 이 에스쓰리에 관련, 관련된 테스트만 좀 제외를 하게끔 어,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어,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할게요. 지금 얘가 저희가 아무런 코드도 안 넣었는데 어쨌든 얘를 구성하려다가 실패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음, 여기다가 어, 뭐라고 할까? S3Service라는 거 하나 만들겠습니다. 근데 요거 이제 인터페이스로 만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다가는 get bucket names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어, 자, 이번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주고 이름은 S3ServiceImpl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 서비스를 어, 상속을 좀 받아주시면 되고, 자, 요거를 override 해야겠죠? get bucket names.
그 다음에 뭐 기능은 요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어, 여기 필요하겠죠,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렇게 해주고 서비스 넣어야죠. 자, 됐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테스트에서는 여기가 root죠. 음, 자, 동일한 이름으로 S3Service Impl이라고 만들게요. 자, 하시고 어, 자, 얘는 뭐 쓸 거냐면 그 이런 걸로 하시죠, 그냥. 음, 이렇게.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어, 요 기존의 스프링 요거를 어, 요건 우리 예전에 그 테스트 하던 방식으로 할게요. 하고 그 다음에 auto config mock MVC, 그 다음에 여기는 티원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음. get이 왜 안 먹지? 잠시만요. 됐다. 자, 일단 저희가 어, 이렇게 했어요. 음, 요 S three Service Impl을 두 개를 만들었고요. 아, 하나는 진짜로 S 쓰리 클라이언트를 사용하는 서비스고요. 어, 하나는 그냥 짝퉁이죠, 짝퉁. 자, 그리고 이제 동일한 두 개의 <clears throat> 동일한 패키지에 동일한 이름의 클래스가 있으면은 이제 테스트는 자기 거를 우선적으로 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요걸로 이제 어, 작동을 하게 돼서 요 테스트를 수행을 하게 될 거고요. 어, 뭐 임시 방편으로 우리가 실제 에스쓰리 클라이언트를 쓰지 않도록 구성을 한 거죠. 어, 자, 요거는 이제 불러와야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아까 Docker 파일에서 혹시라도 어, 이게 남아 있으면 지워주시고, 요거 테스트 안 하겠다라는 거 요거 지워주시고, 자, 이제 요거를 제가 다시 여기서 한번 돌려볼게요. Build 한번 해볼게요. 어, 이 번으로 할까요? 이 번으로. 자, 아까는 테스트에서 실패를 했었죠. 자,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자, 어, 에러가 날 텐데 제가 하나 추가 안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예 여기 자, 저희 리소시스에 application 점 와이엠엘 있잖아요. 그죠? 어, 이게 현재 저희가 실제 서비스, 실제 운영 환경에서는 요 에스쓰리 클라이언트를 진짜로 사용을 할, 할 거고 테스트 환경에서는 사용을 안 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테스트 환경에서는 아예 불러오지 못하도록 어, 세팅 값을 하나 줄 겁니다. 이거를 테스트용 어플리케이션 엠엘, 그 에이엠엘 하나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기에다가 에스쓰리 auto configuration, auto configuration 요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자동 설정에서 에스쓰리 auto configuration, 이거 요거 때문에 지금 에러 난다 그랬죠, 제가 아까 bean, bean 생성할 때. 그래서, 그래서 테스트 환경에서는 제외를 하고 운영 환경에서는 제외를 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 이원화 시켜가지고 자, 작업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요거까지 넣으시고, 그러니까 요게 잘 작동하려면 당연히 요게 있어야죠. 참고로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가짜 객체잖아요, 그죠? 가짜 객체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그냥 통과를 시키는 건데, 어, 내가 뭐 로컬 환경에서도 진짜로 에스쓰리랑 뭐 테스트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전용 툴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개발하는 단계에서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용 방법 찾아서. 그 여기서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짜 객체 만들어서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잘 빌드가 됐어요. 그죠? 이러면 우리가 어, 테스트를 할 건 하면서, 그죠? 에스쓰리 같은 거는 각자의 그 가짜 객체로 대체를 하면서 빌드도 가능하게 됐다. 자, 뭐까지 해요? Docker images 해서 어, 버전 이 나온 거 확인하시고 푸시까지. 자, 푸시 됐죠. Docker Hub. 음, 이거 항상 어떻게 들어가는지 헷갈려요. 네, repository. Docker Hub인가? 어, Docker Hub로 들어가면 되네요. Docker Hub로. 그래서 자, 이 버전 잘 올라오는 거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한번 하고 끊고 갈게요.